오늘 잘 나와? 오늘은 어, 새로운 거에 도전을 하겠습니다. 철봉을 일 분 매달리기, 일주일에 일주일씩 더하기, 훌라후프는 다섯 바퀴, 다섯 바퀴 돌리기, 테니스도 배드민턴도 다섯 번 하기. 어, 새로운 운동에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철봉 일 분 매달리기 <laughs> 시작하겠습니다. 시간 제박. <laughs> 어이구, 어이구, 지나. <laughs> 아이, 지나 갑자기. 안 되겠어요. 일단 이렇게 매달릴게요. 이렇게 매달리면 한 시간도 매달릴 수 있죠. 어우, 아까, 어우, 오늘 노가대, 어우, 많이 뛰고 와서 막 다리가 지나가나. 안 되겠어요. 그냥 오늘은 어, 이십 초 매달리기. <laughs> 다음은 훌라후프 다섯 번 돌리기. 옛날에 소시적에 한 다섯 번 돌려보고, 어, 근래 와서 한 다섯 번 돌려봤어요. 근데 아, 이거 안 되더라고요. 어떤 사람은 막 한 시간씩 돌리는데 저는 오 초, 오 초, 오 초도 돌아가는 거, 오 초도 안 돌아가는 것 같아요. 자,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좀 가르쳐 주세요. 이렇게요? 무조건 돌려요? 어, 무조건 어깨를 왔다리 갔다리 하면 됩니까? 자, 무조건 어깨를 왔다리 갔다리 하겠습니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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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, 저번보다 좀 낮았어요. <laughs> 두 바퀴는, 두 바퀴는 더 돌아간 것 같아요. 자, 한 번 했고요. <laughs> 네 번을 더 하겠습니다. 이게 네 번 허리 하면 이게 허리가 박살날 것 같은데요. <laughs> 음! 오! <laughs> 야, 이거 안 아픈 데가 없습니다. 안 아픈 데가 없어요. 두 번 했고요. 다섯 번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어요. 세 번만 하겠습니다. 세 번. 한번 해보세요. 저거. 아유, 제가 하도 이거 멍청하게 하니까 저희 안식구가 큰 거 갖고서 돌려본답니다. 그냥 세 번만 해보세요. 세 번.
오! 아, 여기, 이쪽에 와서요. 여기, 여기, 여기 철봉 넘어서는 카메라 안 나와. 이쪽에. <laughs> 어, 저희 아시고 선수인데요? 좀, 좀 앞쪽으로. 좀, 전부터 붙어. 오, 선수입니다. 선수. 선수. 오, 선수. 십 초. 어, 예. 어, 이십 초.
이거보다 이게 나은 것 같아.
오, 그래요?
이건 두 개라 더.
어우.
어, 어, 배야.
저희 안식구는 선수입니다. 저는, 어, 이게 더 낫다는데.
어. 덜 아파, 더.
오, 이거, 오, 선수입니다, 선수. 오, 선수 됐어, 선수.
그지? 이게 훨씬 덜 아프네.
어우, 저도 선수 됐어요. 어, 아, 이게 역시 이게, 저기 뭐, 일 못하는 사람이 연장 타서 산다고. 아, 이 연장이 안 좋아요. 이게 연장이 훨씬 낫네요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우, 여기가 강아지 막 싸움도 하고 난리 났어요. 어, 어. <laughs> 자, 이걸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, 아파, 아이고, 아파, 아이고, 아파. 오, 선수 됐어, 선수. 오, 아이고, 아파. 어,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아, 다음에 철봉 매달리기. 시간 재보세요, 얼마나 하나. <laughs> 십 초?
삼십 초.
삼십 초 안 돼요. 자, 여기 땅. 몇 초? 오 초? 십오 초. 더 이상 못 매달리겠어요. 어, 어 여기는요, 어, 강아지가, 어, 강아지가 기득권 싸움이에요. 이거 오 분 공원이 재밌는 일이 많아요. 축구장, 축구장에서는 애들이, 학생들이 초딩, 중딩이, 어, 예. 요까지만 하고, 배드민턴 이제, 에, 어, 치러 가겠습니다. 어, 아.
아우, 강아지들이요. 아주 난리가 났어요. <laughs> 우와, 저기 막 타는 꼬마도 있고. 아, 아. 이제 배드민턴을 치러 가겠습니다. 하나, 아, 시범적으로 배드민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완전 생 돌입니다. 어디로 하는 거야? 여기? 여기? 여기 갈게. 내가 카메라가 여기밖에 안 되는데. 세 번. <laughs> 예, 한 번 했습니다, 한 번. 그래서 한 번이라도 선, 선수죠. 빵 번. <laughs> 두 번. <laughs> 일단은 아마추어는 어쩔 수 없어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. <laughs> 어? 아, 이게 제가 예, 시력이 별로 안 좋아요. 시력이 안 좋아가지고 두 번 맞히는 것도 힘들어요. <laughs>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이라도 일단 한 번만 하면 일단 성공해요. 나중에 백 번 할지 알아요? <laughs> 일단은 한 번이 한 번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. 이거 배드민턴을 갖고 와서 흔든다는 자체가 일단은 반은 성공한 겁니다.
이렇게 일단, 아, 배드민턴 치고 뛴다는 자체가 이거 운동 아니겠습니까? 어디 가세요? 누가 또 배드민턴 공을 버리고 갔나 봐요. 저희 안 식구는 이렇게 주워오는 거 아주 귀신이에요. <laughs> 아, 배드민턴, 배드민턴 공이 나빠서 안 된 거예요. <laughs> 왜 자꾸 이쪽으로 던져? 우선은,
공 문제가 아니야.
일단은, 일단은 상대방이 받을 수 있게 넣어주는 사람이 선수입니다. 자. <laughs> 상대방이 받을 수 있게 넣어주는 것도 겁나게 힘들어요. 아! <laughs> 자, 여기, 다시, 여기. 또 여기 있어. 아. <laughs> 이거 박자가 안 맞는데요? 어, 가만있어. 시간 오버됐을 수 있어.
아니야, 왜 안 돼?
어디로? 하, 또 저기 또 배드민턴 공 있다고 또 주스러 또 갔어요.
공이 안 좋아서 그런가? 왜 안 되지? 공이 좋은 거 같아.
일단 다섯 번은 간두고 세 번도 아니고 일단 두 번의 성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지금 왕초보의 실력을 보고 있는 거예요. <laughs> 아, 내가 하라고?
내가
아, 내가 할게.
내가, 내가
으! 오!
아, 공이 안 튀는 거 봐봐.
이거 뭔가, 뭔가 이거 잘 안 되고 있어요, 지금. <laughs> 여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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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!
바다.
해요. 많아, 많아.
배드민턴에.